어, 확실하네.
모시기 케이스.
이게 얼마에 샀다고?
이거
삼십 얼마에 완전 진짜, 어, 삼십 퍼센트 세일할 때 그냥,
할인할 때 산 거예요?
어, 예, 삼십만 원.
어.
예, 그 거의 삼십만 원.
오.
어, 나도 그냥, 어, 이거는 기회다.
그날 하루만 그런 건가? 아니면은,
주, 그 주말.
하, 하루만, 하루만.
아, 그 주인데 마지막 날에 알게 된 거구나.
예.
와.
일요일 날 알게 된 거고 다음 날 들어가 보니까 바로 그냥 가격 원복.
음, 여기 끼는 게 막 복잡하게 꽉 끼는 게 아니라, 이렇게, 어, 그냥 다, 사군데가 다 벌려지더라?
예, 탁 끼고. 아, 맞다 형님, 여기 여기 뜯어야 되는데. 여기 케이블 케이블 집어넣으시려면.
어떤 거? 아, 케이블 타이?
예, 여기 여기 살짝 뜯어야 돼요.
아, 진짜 또 그런 거야? 그 위.
그리고 저는 사실 여기 다 뚫었어요.
어?
이렇게.
야, 뚫어야 되네.
아, 열을 많이 받아가지고 저는 일단은 뚫었고요.
어. 아니, 아니, 야, 그게, 어.
근데 여기는, 여기는 그냥 떼기만 해도 돼요. 케이블은, 테, 케이블 들어가면 돼요.
아, 요, 지금 요 바깥 부분만 이렇게 있는 거구나. 요, 요, 이게, 여기야, 칼로 떼야겠다.
네네네.
구멍을 뚫어줘야겠다.
근데 그냥 칼로는 안 되고, 그거. 와, 스틱 엔드까지 진짜.
주민이 사모님 데려왔어도 이런 얘기 못 하잖아, 내가.
끝에, 끝에.
아, 아, 아 내가 딱 그 뭐지, 아, 뭐, 아니, 그, 그 뭐지, 뭐, 백업 한 다음에 그, 하다 보니까 시간이 훌쩍 가잖아요.
진짜
예.
그러니까 새벽 세 시가 됐어.
너무 부드럽다.
그래서
장난 아니지.
네.
아, 안 돼. 나 더 이상 이제 하면 안 돼. 나 이제, 나 이제 자야 돼. 나, 나 날
이게 유격
그렇죠, 그렇죠.
새면 안 돼. 그래서
없이
그렇죠.
음,
새벽 세 시에 딱, 딱 들어가니까 문이 좀
움직이고 있다는 게 그냥 느껴져요, 이거.
음.
잘 안 열리는 거예요.
와,
그래서
여기, 여기다 한번
이거구나.
열리니까 일단 아이.
붙여봐, 주민 씨. 여기.
아,
이걸로, 이걸로 붙여봐.
자유로운 환경이니까, 거기는.
<laughs> 붙여서 한번 해봐야지.
아, 제가 오늘 안 가져왔어요.
우리나라랑 좀 약간,
아직 이엘알에스 세팅을 안 했어요.
아니, 아니, 이거, 이거, 이거.
아, 이거?
동방예의지 뭐 이런 거가 있잖아요, 항상.
크로스파이어.
저, 저는 탱고라서 이게 없어요.
어, 너무 예쁘다.
안 가져왔어요.
아니, 이거 어, 어, 어디 거예요, 이거?
아니, 아니, 기체를 여기다 붙여서.
아, 그럴까요? 아, 그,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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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게.
이걸로.
귀찮아져.
조로랑 딱
귀찮아.
아, 예.
그게 중, 중,
어울려, 조로.
그리고
중소.
<clears throat>
네.
못된 버릇 들어요.
이게 뭐, 뭐, 이런
<laughs>
예, 또
티비에스나 그런 쪽이 아니고, 어,
빨리 낚아야 되는데.
운전하면서 집에 가면서 사고 있을 거라고 아마 그러면.
라디오마스터에서, 어,
근데 <laughs> 조용히 샀어.
왜냐면 집에 가서 계속 생각나요. 그 느낌이, 이 짐벌의, 씨엔씨 알루미늄 짐벌의 느낌이
아우!
아니, 그러니까 만발을 새로 샀는데.
집에 가서 계속 생각나. 어, 어.
<laughs>
이게
야, 야, 이 건드는 거 봐, 이거.
이게 그 전시회 때 나온 거예요, 이게?
아니, 아니, 그건 아니고요.
너무 예쁘냐?
그 얘네가 원래 그 뭐지? 라디오 마스터용으로 만들었던 거를.
야, 이거 기, 이, 긴장해야겠는데, 이 회사?
어, 이거, 이거랑 비교하니까 갑자기.
어우, 크다.
그러니까 이거 안, 아예 안 방치돼 있다니까 난 집에 지금 이거.
어, 두 개?
그래서
이거 나름 티비에스 탱고 투인데, 형님. 이게 뭔가,
그 저 저 저 스위치 짱짱하잖아 또.
그러니까 이 스위치들도 어
예.
뭔가,
얘네 라디오 마스터가 진짜 진심인 것 같아요, 얘네.
진짜, 어, 진짜 잘 만들었어.
레디오.
게임으로 따지면 한 플스 투고, 얘는 한, 지금 플스, 뭐야, 몇, 몇 가지 나와서 파이브인가? 어우, 아,
아니, 아타리, 아타리.
되게,
<laughs>
그래도, 아, 근데 이게, 아니, 완성도가 왜 이렇게 차이가 나는 거야?
되게 허접해 보이지, 왜 이렇게? 아니, 여기 외곽 케이스는 똑같은 플라스틱인데 왜 이렇게 허접해 보이?
이게 더 비싸지 않아요?
아니,
아니야, 아니야.
그러진 않아요?
비슷할 거야, 아마.
비슷해요?
이게 백구십구 불.
아, 그럼 얘가 더 싸네. 기치, 저기 조종기 자체는.
에이.
얘도 비싸지, 이거 짐벌까지 하면은. 어.
짐벌까지 하면 이제 더 비싸진 거고.
짐벌이 백 불 정도 하잖아요.
어.
구십구 점 몇 불이었나?
구십구 불. 예.
하! 전 이거 되거든요. 이거 되거든요. <laughs> 아, 근데 이것도 찌그덕거리기 시작했어.
아, 그렇구나.
얘는 안테나가 이거야, 이거.
틀리구나.
이엘에스 안테나가
아, 요거요?
이씨, 안 빠진다.
기본, 기본 안테나?
빼, 그냥 빼면 돼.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거 달면은 그냥 그 크로스파이어 다 되는 거고.
탱고 크로스파이어 쓰는 거고.
아.
아, 이, 이게 뭔가 이게 들어오네. 이거는
지난번에 안테나.
그 색깔 맞춘 건가?
만져봐야지 알겠다. 이게, 이게 딱딱 맞다는 느낌이. 그러니까, 어, 이것도 쓸데없이 길지 않고.
음, 너무 짱짱하고 좋더라고.
큰일이네.
야, 이게 지리네, 이거.
아, 큰일이네.
아,
산다,
이상한 맛을
왔어, 왔어.
산다, 산다. 이제 완다.
왔어. 온 거 같아.
왔어, 왔어.
야, 이게.
형님은 바꾸셔야 돼 지금.
아, 나는 이제 많이 기다렸잖아.
저거는, 저거는
어. <laughs>
어.
사실 형님 거는 팔십 년대 거예요, 저거 뭐.
아, 저거 제일 초창기야. 근데 문제 없으니까 그냥 쓰는 것 뿐인데.
예.
없던 문제가 이제 이거 보고 나서 생기는 거지.
어, 어.
형님 문제 없어도 이 호기를 만드셨어요. 문제 없어도 삼 호기까지 만드셨어요.
오, 칠 인치! 칠 인치!
그러니까. 예, 조종기는 약간, 약간 그 정도로 그냥 있었는데, 이거는 확실히 틀리구나, 이게.
음.
그리고 형님 그렇게 하시면 되죠. 이건 휴대용, 짬비용, 작은 거.
좀 짧게 해야겠네.
그리고 이게 스틱 핸들을 팔아요, 애들이. 그 액세서리로. 그래서 이제 이게 원래 거고, 저 이제 새로 산 거야.
야, 이게 미세한 움직임도 살짝 저거는 이게 뭐라고 할까, 이게 살짝 이렇게 드르륵 드르륵 약간 이렇게 띡띡띡 하는 느낌이 있거든?
음.
그래서 많이 풀어, 풀어야 되는데, 이거, 이거 원래 이런 거죠.
아, 그거, 그거.
얘는 그 걸리는 톱니가 없어요. 그냥 마찰로만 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필요 없거든. 그렇지, 필요 없거든.
마그네틱이라.
아, 진짜요? 그 드드드 걸리게 안 하고 쪼이기만
야, 이거는 진짜 그렇지.
음.
하면은 그게
이거는 이, 이게 이게 제대로인 거야.
그냥 friction만 있어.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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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야지 랜딩할 때도 이게 미세하게 이게 대각선으로 내릴 때 이렇게 약간 이렇게, 이렇게 기역자로 계단식으로 내려가는데 이건 없어.
음, 맞아.
그런 게 없어. 그냥 그대로야.
음, 음.
조종기 그만하시죠.
와.
아.
그게 되게 이질적으로 느껴지기도 하면서도 또 되게 신기하고 되게, 되게, 되게 기분이 좋아.
어, 예, 예, 예. 야, 얘는 그냥 한 단계 올라갔다.
저도 그 드드드득 다 풀어놨거든요. 불편해가지고.
음.
응? 근데 이게 대각선으로 내릴 때 약간 그 이질감이 있거든?
거의
미묘한?
아, 맞다.
아, 이거 좀 풀어줘.
얘도 드르륵 다 빼, 어, 약간 있다.
약간,
약간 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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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약간 이렇게, 이렇게.
약간만.
대각선으로 움직일 때.
I built up walls like mansions to the sky. Protect my heart so it would survive. But you climbed in like no one else could do. The day I knew I needed you, I was drifting out, safe from any shore. Didn't want to get hurt anymore. But you pulled me in like no one else could do. The day I knew I needed you. I was complicated, you made perfect sense. I was slowly breaking, but you knew how to mend. We're searching for some answers, who I was and where I'm running to. I was looking for me when I found you. When I, when I found you. When I, when I, when I found felt familiar the moment that we met. Tried to block it out so I forget. Your persistence kept on pushing through. The day I knew I needed you. I was complicated, you made perfect sense. I was slowly breaking, but you knew how to mend. We're searching for some answers, who I was and where I'm running to. I was looking for me when I found you. When I, when I found you. When I, when I, you saved me. Changing my direction, I'm falling into our connection. I was complicated, you made perfect sense. I was slowly breaking, but you knew how to mend. We're searching for some answers, who I was and where I'm running to. I was looking for me when I found you. When I, when I found you. When I, when I, when I found you. When I found you. When I, when I, when I found you.